안녕하세요. 베스트 성경대학 아모스서 강의를 맡은 윤준혁 목사입니다. 이렇게 온라인 강의로 만나 뵙게 되어 너무나 반갑습니다. 본 강의는 아모스서 첫 번째 강의입니다. 이번 강의의 목표는 먼저 아모스 선지자의 시대적 배경과 사명을 이해합니다. 아모스서의 개요를 의미하는 것인데, 아모스 선지자가 어떠한 선지자였는지, 아모스서에는 어떠한 내용이 담겨 있는지를 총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열국과 이스라엘 죄와 심판의 의미를 이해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지정하신 그 여섯 개의 나라, 그리고 유다와 이스라엘의 죄와 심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러한 죄와 심판을 통하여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어떠한 메시지를 주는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모스서 개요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아모스서가 누가 쓰여졌는지, 그리고 어떠한 내용이 담겨져 있는지 우리가 이것을 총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서 구 절을 살펴보면 아모스서는 총 일 장부터 구 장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구 장에서 일 장 일 절부터 구 장 십 절까지는 열국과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이 나타나 있습니다. 여기 안에서 먼저 열국의 죄악과 하나님의 심판이 바로 일 강에 나타나는 주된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의 죄와 하나님의 교훈과 경고에 관하여서는 이 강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심판에 관한 다섯 가지 계시 혹은 환상인데, 이 내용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내용인지, 각각의 계시가 어떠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지를 삼 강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님께서 죄와 심판에 대해서만 말씀하지 않으시고 회복, 구원에 대해서 다루시고 계십니다. 이것이 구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에 나타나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사 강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어떠한 선지자였을까라고 한다면 먼저 남유다 출신의 선지자였다입니다. 그런데 이, 이 당시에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하고 있었고, 그리고 남유다에는 아마샤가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 아마샤는 이 여로보암의 부친이 요아스였는데 요아스와 아마샤 사이에서는 전쟁이 있었죠. 다시 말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그렇게 좋은 관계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 아모스가 어떤 출신이었나? 남유다 출신이었는데 어디에서 선지자 활동을 했었냐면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습니다. 남유다 출신이 북이스라엘에서 선지자로서 활동할 때에 사실 그 북이스라엘에서 환영을 받지는 못했죠. 더군다나 이 아모스 선지자의 어떤 출신의 배경이 어떤 엘리트적인 선지자 가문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직업이 무엇이냐면 목자였었고 뽕나무 재배자였다라고 하죠. 그래서 평범한 사람이고 농업과 목축에 관련된 일을 하였는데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그 자신의 직업을 이제 버리고 선지자로서의 소명을 가지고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선지자였죠. 이런 선지자가 하나님께 받았던 계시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바로 북이스라엘에 관한 하나님의 경고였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 이 세 때의 시대적 배경은 군사적으로 성공하고 경제적인 번영을 누렸다입니다. 이때 당시 강대국이 아람이었는데 이 아람이 점차 쇠퇴하고 어떤 나라가 이제 신흥 강대국으로 부상했냐면 앗수르였습니다. 앗수르가 이제 신흥 강대국으로 부상하면서 이제 아람을 이제 압박을 했었죠. 아람을 압박하고 아람이 쇠퇴하던 그 시기에 이 여로보암 이 세가 군사를 일으켜서 영토를 넓히는데 성공을 합니다. 그래서 여로보암 이 세 때 어디까지 영토가 확장되었는가라고 한다면 북쪽의 레바논 근경에 있는 하맛 어귀에서부터 남쪽으로 가서는 이제 아라바 바다라고 해서 사해까지 북이스라엘 영토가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거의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그 영토까지 확 다시 회복을 한 그러한 시대가 바로 여로보암 이 세의 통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토가 확장되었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만큼 상인들의 길인, 예를 들어서 왕의 길 같은 경우에도 이 왕의 길이 북이스라엘 영토에 걸치다 보니까 이러한 상인들이 오고 가면서 내는 통행세 같은 것도 상당히 많았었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경제적인 번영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황금시대라고 말할 수 있지만 영적으로는 그러지는 못했어요. 내부적으로는 심각하게 사회적 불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유층의 호화로운 생활이 있었고 이 호화로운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가난한 자를 착취하였습니다. 이러한 착취 가운데서는 재판장이 뇌물을 받고 의인을 압제하는 판결을 내리기도 했었고, 더군다나 이 부유층의 호화로운 생활 속에서 얼마나 많은 불의와 잘못된 일들이 일어났는가를 우리가 다음 시간에 보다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신앙의 형식화였는데, 이제 북이스라엘에서 주된 제사를 드리는 곳이 베델이었습니다. 이 베델 가운데서 이들이 하나님께 제사는 드리지만 이 제사는 순전한 형식적인 제사였던 것이었죠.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서 그들이 우상을 숭배하였고, 이러한 우상 숭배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매우 싫어하셨고 그 죄로 인하여서 북이스라엘의 심판을 받았다라는 것은 성경 가운데 잘 드러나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열국의 죄와 하나님의 심판에 관하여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열국들의 죄를 물으실 때에 대표적인 여섯 개의 국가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아람, 블레셋, 페니키아, 에돔, 암몬, 모압 이 여섯 개의 나라였습니다. 그럼 각각의 나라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죄를 언급을 하셨는지, 그리고 그 죄로 인하여서 이들이 받는 하나님의 심판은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여섯 개의 나라들을 살펴보기 위해서 먼저 지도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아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여기에 있죠. 이곳이 아람이었고 우리가 다메섹이라고 했을 때 다마스쿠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이 바로 아람이었고, 그 다음에 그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가 암몬이었죠. 이 암몬의 밑으로 내려갔을 때 여기가 바로 모압 지역이었고, 이 모압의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가 바로 에돔이었습니다. 그리고 에돔 쪽으로 해서 위로 올라가면 여기가 바로 블레셋이었습니다. 그러나서 이 블레셋 위쪽으로 올라가면 여기가 바로 페니키아, 그리고 두로와 시돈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여섯 개의 나라를 하나님께서 죄를 물으시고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먼저 첫 번째 아람 지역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람은 강대국이었고 특별히 이스라엘을 여러 차례 침략하였습니다. 근데 그 침략할 때에 단순한 침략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매우 잔인하게 포로들을 대하고 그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짓밟았습니다. 특별히 여기서는 길르앗 지역이라고 했는데 이 길르앗 지역이 어떠한 곳인가라고 한다면 우리가 요단강이 있고 이 요단강 동쪽에 갓 지파 절반이 있습니다. 나머지 절반은 요단 서쪽에 있고요. 근데 이 갓 지파의 땅에 길르앗 지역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길르앗 지역을 침략하였다라고 한다면 이스라엘을 침략했다라는 것과 사실 크게 다르지 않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 침략할 때에 그들이 마치 철 타작 기계로 곡식을 타작하듯이 굉장히 무자비하게 짓밟은 모습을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언제 그랬는가라고 한다면 하사엘과 그의 아들 벤 하닷 시대에 이러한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었죠. 하사엘은 어떤 인물이냐면 선지자 엘리사가 이 하사엘을 보면서 크게 탄식하였죠. 왜냐하면 하사엘이 이스라엘에 행한 죄가 얼마나 잔인하고 심한가라는 것을 엘리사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하사엘이 엘리사가 말한 그 말을 듣고 자신이 왕이 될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사엘이 엘리사의 예언을 들은 후에 바로 자신의 왕을 이제 물에 젖은 베개로 질식사시키죠. 그렇게 해서 하사엘 자신이 왕이 되었고 그리고 이스라엘 침략을 합니다. 이러한 여러 상황 속에서 결국에는 아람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잔인한 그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심판을 내리시냐? 다메섹 성벽에 불을 지르고 벤하닷 왕조를 멸망을 시킵니다. 그리고 아람의 백성들을 앗수르로 이주하는 어떤 포로된 모습을 갖추게 되는데 이러한 것들이 바로 앗수르 침략을 통하여서 성취가 됩니다. 다음은 블레셋입니다. 블레셋의 제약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전쟁 포로들을 에돔에 팔아 넘겼다. 여기 당시에 에돔에는 큰 국제 노예 시장이 있었습니다. 근데 대체로 이 블레셋이 어떠한 민족이냐면 그 기원이 해양 민족이라고 하죠. 근데 사실 이 해양 민족이 엄밀히 따지면 해적입니다. 그러니까 이 해적들이 땅에 정착을 하였고 그 정착을 하면서 세웠던 나라가 블레셋이었기 때문에 이 블레셋의 기본적인 성향이 어떠냐면 굉장히 잔인하고 호전적인 전쟁을 좋아하는 그러한 민족들이었죠. 그래서 이러한 블레셋이 이스라엘의 옆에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블레셋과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전쟁을 했었습니다. 가히 블레셋이 이스라엘의 원수 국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블레셋이 지속적인 침략과 그들의 잔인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에게 큰 피해를 주었던 민족이었죠. 그래서 대체로 이런 전쟁 포로들이라고 했을 때 상당수가 이스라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이스라엘의 전쟁을 통해서 사로잡은 포로들을 에돔에 팔아넘긴 그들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심판을 하신다라는 거였죠. 특별히 가사와 아스돗, 아스글론, 에그론, 이것도 모르면 가사 블레셋의 주요 도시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주요 도시들이 불에 타게 될 것이고 이것들이 또한 앗수르의 침략으로 인하여서 성취될 것이다 라고 역사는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다음은 페니키아입니다. 이 두로가 어떤 것이냐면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북이스라엘 시대의 가장 악한 왕이었던 아합 왕이 있습니다. 근데 이 아합 왕과 결혼한 왕비가 바로 이세벨이었죠. 근데 이 이세벨이 어디서 왔냐면 두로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두로 왕이었던 엣바알의 딸이었어요. 그래서 엣바알 왕이 이세벨을 북이스라엘 아합 왕과 정략 결혼을 시켰고, 이로 인하여서 두로 왕이 섬겼던 그들의 우상들 바알과 아세라가 이 이세벨을 통하여서 북이스라엘에게 넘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두로와 이 북이스라엘의 관계는 매우 긴밀한 관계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페니키아 두로가 전쟁 포로들을 에돔에 팔아넘기고 블레셋과 똑같은 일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조약을 깨뜨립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이스라엘과의 어떤 그런 조약 속에서 그들의 맺은 평화 조약이 있었을 텐데 이러한 조약들을 두로 왕이 깨뜨리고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이스라엘을 괴롭힌 그들의 죄를 아모스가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로가 당시 해상 무역국으로서 매우 부유하고 강력한 국가였다. 그러나 이 이면에는 무엇이 있는가? 우상숭배. 또 하나가 무엇이냐면 인신제사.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바로 사람을 제물로 바쳐서 드리는 제사를 하나님께서 정말 싫어하시죠. 그래서 이러한 죄악들로 인해서 결국 페니키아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두로의 성벽과 요새가 불에 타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죠. 이것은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함락이 됩니다. 그 다음 에돔에 관하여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에돔은 사실 에서의 후손들이 세운 나라이죠. 에서가 누구입니까? 바로 야곱의 형이었죠. 야곱은 훗날 이스라엘의 선조가 됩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과 에서는 어떻게 보면 형제 국가이죠. 형제 국가이나 이 야곱이 형 에서의 장자권과 축복을 아버지 이삭에게 받은 이후에 에서와 야곱이 사실은 이제 관계가 완전히 틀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후에 이 에돔이 이스라엘에게 끊임없이 복수심을 가지고 공격을 하는 그러한 역사적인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공격했을 때 나중에 이제 이스라엘이 누구에게 멸망을 당하느냐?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하죠. 이 앗수르가 공격할 때에 에돔이 협조를 합니다. 그래서 함께 협력하여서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멸망을 시키는데 이 에돔이 참여를 하죠. 하나님께서 이러한 죄악을 그냥 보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뭐 테만과 보스라 등, 그래서 테만이라는 것은 테트라, 테트라와 보스라 등 에돔의 주요 도시를 불러 심판하시고 나바테아인들에게 의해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성취하십니다. 암몬을 볼까요? 이 암몬은 우리가 아브라함이 있었고 그 아브라함의 조카가 롯이었습니다. 근데 이 롯이 어디에 살았냐면 소돔과 고모라 지역에 살았었는데 이들이 굉장히 악한 도시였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을 하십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을 하시니까 조카 롯이 그곳에 살고 있었는데 자신의 터전이 사라진 것이었죠. 그래서 롯이 이제 두 딸을 데리고 도망을 치는데 이 두 딸들이 이제 걱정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결혼도 하지 못하고 자녀도 낳지 못한 채 죽, 죽게 되지 않을까라는 곳에서 그렇다면 아버지를 통하여서 우리가 자손을 이어가자라고 하죠. 그래서 롯과 이 암몬은 둘째 딸이 동침하여서 벤암미라는 아들을 낳게 되는데 이 벤암미의 후손이 세운 나라가 바로 이 암몬입니다. 그래서 사실 엄밀히 따지면 아브라함이 이스라엘이고 조카 롯을 통하여서 세운 나라가 암몬이기 때문에 가까운 형제의 나라인 것이죠. 그러나 이런 형제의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이 암몬이 이스라엘을 굉장히 싫어하고 적대적이었어요. 그래서 길르앗 공격 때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에 임산부들의 배를 갈라 죽이는 매우 잔인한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암몬이, 암몬이 이제 이스라엘에게 행한 그러한 비인간적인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신다라고 아모스가 선언을 하죠. 수도가 불타고 암몬의 왕과 지도자들이 포로로 끌려갑니다. 이것은 나중에 바벨론과 페르시아를 통하여서 심판이 이루어지고 결국엔 이 암몬 족속이 아라비아 부족들에게 흡수됨으로써 역사 가운데 사라지게 됩니다.
모압을 한번 볼까요? 이 모압 마찬가지로 롯과 첫째 딸이 동침함으로써 모압이 태어나게 되죠. 그래서 이 모압의 후손들이 세운 그 나라가 바로 이 모압입니다. 마찬가지로 모압이 이스라엘과 관계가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에돔 왕이 뼈를 불태웠다라고 하는데 또한 이 모압이 결국에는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그들을 괴롭힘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모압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에돔 왕의 뼈를 불태웠다라고 했을 때 이것은 고대 근동에서 시신에 관한 존중하는 의식이 있었는데 이것을 무시했던 것이었죠. 하나님께서 이러한 모압 가운데서 마찬가지로 주요 도시들이 불에 타고 지도자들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또 이것은 후에 바벨론과 아라비아 부족들의 침략으로 인해서 모압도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다음은 유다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유다는 앞서 그 열국이 행한 어떤 그런 전쟁적인 전쟁을 통한 죄가 언급되지는 않습니다. 보다 이 유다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무엇이 언급되냐? 영적인 죄가 보다 부각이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유다와 이스라엘을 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북이스라엘과 유다를 택하셨는데 이들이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공의와 정의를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함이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이러한 영적인 죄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는 거였죠. 그래서 유다의 죄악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또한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한 이러한 죄로 인하여서 결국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 예루살렘이 불에 타고 유다의 지도자들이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유다는 바벨론에 의하여서 마침내 멸망을 당하게 되죠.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우리가 앞서 이제 아모스 개요를 통해서 살펴보았지만 사회적 불의가 만연하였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을 착취하는 이러한 모습들과 부패한 사법 체계가 있었죠. 그래서 부유층이 법을 왜곡하고 재판장이 뇌물을 받습니다. 음란한 문화가 있었는데 부도덕한 행위가 만연하였죠. 그래서 이러한 문화들 속에서 성적인 문화, 결국엔 이 성적인 문화가 어디에서 들어왔는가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우상 숭배를 통하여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근친상간과 동성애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싫어하셨고 이것을 율법을 통해서 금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우상을 숭배하고 이방 문화를 그들에게 받아들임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였죠. 형식적인 신앙, 번제는 드리지만 하나님을 떠납니다. 그래서 앞서 이야기했던 그 우상 숭배와 긴밀한 연, 연결 관계가 있고 이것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형식적인 제사, 마음은 떠난 이러한 모습 가운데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심판을 행하시는데 결국에는 이 이스라엘은 앗수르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결국엔 하나님의 공의가 충만하게 나타낸 이 모습을 우리가 아모스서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우리가 열국의 심판 그 죄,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메시지가 무엇일까라고 한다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다. 하나님께서는 열국이 행한 죄 결코 그냥 두지 않으신다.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과 믿지 않는 것과 상관없이 그들의 행한 그 죄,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이십니다. 그래서 모든 민족을 심판하시고 죄악을 결코 간과하지 않으십니다. 이건 마찬가지죠. 이방 민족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택하신 선민이었던 이스라엘도 공의의 기준에서 벗어나면 하나님이 심판을 하신다라는 것이죠. 이거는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성도가 하나님께 죄를 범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이 죄를 그냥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우리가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용서하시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 죄에 합당한 하나님께서 그 벌을 우리에게 또한 주시죠. 그렇기 때문에 죄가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벌을 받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이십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택한 백성들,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쫓아 하나님의 온전하심에 따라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온전하심을 닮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이것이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과 그리고 신약의 베드로전서인 일 장 십사 절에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대표적인 구절이 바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라는 이 말씀, 그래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하나님의 자녀들이 또한 닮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은 비단 예수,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 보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 가운데 온전하시다라는 것은 점없고 흠없는 그러한 모습처럼, 그래서 모든 죄악에서 벗어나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여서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모습을 쫓아 우리도 이 땅 가운데서 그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닮아갈 것을 예수님께서 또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가르침에 쫓아 오늘 우리가 그러면 나의 신앙과 삶 가운데서 내가 형식적이진 않을까. 다시 말해 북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번제는 드리지만 그들의 마음이 떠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배는 드리지만 그 예배 가운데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지 않고 다른 것으로 우리가 생활하고 있진 않은지, 예배하고 있진 않은지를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께 행하는 직접적인 죄. 그래서 우리가 행, 행동으로 하는 것이지만 또한 우리의 말로 입술로 범하는 죄가 있고 우리의 마음으로 범하는 죄가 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단순히 우리가 누군가를 간음한다라고 했을 때 행동으로 간음한 것이 죄뿐만 아니라 이미 마음에 음욕을 품는 것 또한 이것이 죄다라고 예수님께서 우리가 마음으로 행하는 그 죄에도 분명히 죄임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보다 죄를 멀리할 것을 말씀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보다 하나님의 그 모습을 닮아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그 공의이신 하나님의 그 모습을 닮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더욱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입술과 행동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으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낼 수 있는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그 거룩과 공의를 우리의 삶 가운데서 충만하게 나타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상으로 아모스 첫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